안녕하세요, 소낙스 에디터입니다. 꽃이 살랑살랑 피고 날도 따뜻하고 가수 장범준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의 샴푸는 소낙스 세차 샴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무튼 세차하기 딱 좋은 날씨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외부터 실내까지 완전 풀세차를 해보겠습니다. 차량은 소낙스 회사 차량으로 할 건데요. 소낙스 차량이니까 당연히 깨끗하겠죠. 엄청 더럽습니다. 사용할 제품은 소낙스 공식 쇼핑몰 소나마켓에서 구매할 수 있는 소낙스 제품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뭐 그냥 그렇다고요. 가장 먼저 소낙스 멀티바스켓에 물을 눈금까지 담아주고 그 다음 차량의 상태를 쭉 살펴봅니다. 오염이 좀 심하다 싶은 부분을 마음속으로 체크합니다. 고압수를 뿌립니다. 고압수는 커다란 오염물들을 제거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작업합니다. 그 다음 하부 세차 버튼을 눌러서 하부 세차는 꼭 해줍니다. 하부 세차가 끝나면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소낙스 세차 샴푸 이 뚜껑을 물과 희석합니다.
헛소리.
여기서 소낙스 세차 샴푸의 정확한 비율은 사실 일 대 이백이에요. 그래서 소낙스 멀티바스켓 기준으로 일 뚜껑 조금 넘게 하는 게 딱 맞는데 저는 거품을 좀 더 내고 싶어서 이 뚜껑으로 했어요. 이렇게 멀티스펀지로 거품을 내고 구석구석 닦아주면 돼요. 참고로 멀티스펀지를 보면 검정 부분과 흰색 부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검정 부분으로 하면 되고 오염이 아주 심해서 잘 안 지워지는 부분을 흰색 면으로 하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 그나마 깨끗한 부분에서 더러운 부분 순서로 닦아주면 됩니다. 저는 루프 절반부터 시작해서 앞유리, 보닛, 그리고 다시 루프 절반부터 트렁크를 먼저 하고 그 다음 자동차의 옆면, 하부 순으로 하는 편입니다. 최대한 꼼꼼하게 닦아서 오염물을 제거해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스펀지의 끝부분으로 이런 모서리나 구석 부분도 닦아주고 이렇게 엠블럼 부분도 꼼꼼하게 닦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완전 세차 장인 같죠? 고압수를 선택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세차 샴푸의 거품을 제거해줍니다. 역시 최대한 꼼꼼히 제거해주세요. 이번에는 드라잉 작업을 할 건데요. 드라잉 작업을 위해서 실내 세차 부스로 이동합니다. 드라잉 타월 롱 루프로 커다란 물기를 먼저 잡을 겁니다. 이렇게 루프서부터 촥, 촥, 촥 펼쳐서 쓱 닦으면 됩니다. 타월이 물을 좀 많이 머금었다고 하면 짜서 해줍니다. 큰 물기를 잡았다면 다시 디테일하게 물기들을 제거해주세요. 특히 이렇게 문을 열면 이 부분에 물기가 많으니 제거해주시고 주유구도 열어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에어건을 이용하여 틈새에 있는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유리광택 세정제를 신나게 흔들어줍니다. 뚜껑을 온으로 해주고 유리에 직접 뿌려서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도장면 주변에 튀어서 저의 경우 타월에 뿌려주고 닦습니다. 유리광택 세정제를 하고 나면 유리에 광택이 철철 흘러서 눈이 부실 정도. 와, 드디어 모든 세차를 마쳤. 실내 세차는 이제 시작이에요. 지난번 혼자 노는 법 영상에서 실내 세차 부분을 자세히 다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그냥 쓱 지나갈게요. 실내 클리너를 역시 신나게 흔들어주고 뚜껑 온, 타월에 뿌려서 이곳저곳을 모두 닦아줍니다. 특히 이렇게 발 닿는 곳이 참 더러운데 잘 닦아주세요. 실내 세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느낌표를 클릭해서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세차를 마쳤습니다. 정말 뿌듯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긴 했는데 내 차도 아니고 심지어 내일 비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세차를 하면 내 차가 깨끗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하나 구석구석 닦으면서 이런저런 생각도 해보고 그간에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하고 그냥 멍하니 닦으면 힐링되는 것 같기도 하고 차가 깨끗해지는 것을 떠나서 나름 재밌고 건전한 최고의 취미생활이 아닌가 싶어요. 따뜻한 봄도 왔고 정말 세차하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자, 장비 들고 세차하러 가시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